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삽주, 삽주입니다. 삽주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제 생을 마감을 했네요. 삽주도 어, 뿌리를 캐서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뿌리를 창출 또는 백출이라고 한다 합니다. 뿌리를 캐서 말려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위염, 항암, 이뇨작용, 간 기능 개선, 심혈관 질환, 위장 질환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다년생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삽주. 이것은 삽주의 씨앗, 삽주의 씨앗방입니다. 씨앗. 오늘은 김형빈이가 삽주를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봅니다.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